안녕하세요. 오늘 기초 스티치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장미를 수놓아 볼 건데요. 이제 리본 자수는 크게 이렇게 평면 자수, 입체 자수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평면 자수의 꽃을 배우게 되는데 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기법이. 스파이더 웹, 그리고 여기 테크트위스트 로즈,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배우게 되면 이제 웬만한 꽃은 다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 중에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테크트위스트 로즈 먼저 해보겠습니다. 칠 밀리미터 리본 준비했고요. 그리고 오늘 그 기초 스티치 배운 이파리 부분 옆에 할 거고요. 그리고 실 바늘이 필요해요. 해볼게요. 해서 처음에 하나, 둘, 셋 French knot을 했습니다. 뒤에 매듭을 밟지 않고 내려가게 확인을 하시고요. 그래서 French knot 옆으로 리본을 뺄게요. 빼서 이제 트위스트, 테크 트위스트니까 리본을 트위스트 해서 테크 이렇게 고정시켜 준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리본으로 이렇게 꽃잎 하나를 만들어서 실로 고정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 부분에 이렇게 한 잎 한 잎 고정을 해줍니다. 실은 매듭 짓지 않고 그냥 두고요. 다시 리본을 한 바퀴 더 이렇게 리본을 꼬아서 꽃잎 하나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 꽃잎도 실로 고정, 그리고 다시 꼬아서 실로 고정. 벌써 한 바퀴가 다 돌아갔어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고정. 점점 꽃이 커져야 돼요. 이렇게 해서 고정. 어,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뒤에서 실 매듭. 자, 그리고 마지막 잎은 우리가 해왔듯이 이렇게 트위스트해서 리본을 밟고 빼줍니다. 이렇게 하면 끝 마무리가 되었어요. 리본은 이제 꽃이 당겨지지 않게 매듭을 지으셔도 되고 이렇게 그냥 잘라주세요. 이파리 부분 수놓을게요. 아까 좀 전에 매듭을 짓지 않았던 리본을 이렇게 끌고 와서 내가 원하는 곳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빼서 시작하시면 돼요. 레이지 데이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레이지 데이지 정석보다는 이렇게 조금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레이지 데이지, 그리고 아래쪽에는 리본 스티치로 리본 스티치 이렇게 리본 앞뒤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볼록하게 리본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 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방법으로 제가 여기 이제 두 개를 했고 옆에 리본 스티치로 잎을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한쪽에는 여기 보시면은 어, 세 개 놓고 여기 수실로 줄기 아웃라인 스티치를 놓고 또 거기 줄기 따라 잎을 리본 스티치 했거든요. 이렇게 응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처럼 연달아서 많이 이렇게 하셔가지고 루프 스티치도 놓고 우리가 배운 기본 스티치로 옆을 채워주시면 돼요. 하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스파이더 웹 해보겠습니다.